얼핏 보면 평범해 보이는 이 베개와 이불은 알고 보면 엄청난 것을 감싸고 있는 금과 같은 침구류입니다. 별다를 게 없어 보이는 이 베개의 가격은 가장 저렴한 것이 최소 우리 돈 백만 원, 비싼 건 크기에 따라 약 사백오십만 원에서 육백만 원까지도 하며 베개에 비해 사이즈가 큰 이불의 경우 크기에 따라 만 이천 달러에서 만 육천 달러, 우리 돈 천육백만 원에서 이천이백만 원에 달합니다. 이는 비싸다고 소문난 몽클레르 패딩과 비교해도 입이 쩍 벌어지는 어마어마한 가격인데 도대체 이불이나 베개 안에 어떤 엄청난 것을 채워넣었기에 이런 말도 안 되는 가격이 책정된 것일까요? 저 침구류 속은 세계에서 가장 비싸고 가볍고 희귀한 참송깃 오리의 털로 채워져 있습니다. 영어권에서 아이더덕이라고 불리는 참송깃 오리는 유럽 북부 해안 지역이나 시베리아 동부, 특히 아이슬란드 지역에 주로 서식하는 바다오리인데요. 이 녀석의 털은 작은 공기주머니를 만들어 그곳에 공기를 가두어 극대화된 보온 기능을 제공하는 독특한 구조를 띠고 있습니다. 심지어 털의 바깥층에는 수분을 밀어내는 왁스 코팅이 되어 있어 습기에도 매우 강한, 한마디로 사기 같은 털이라고 할 수 있는데, 사는 곳 자체가 나약한 것들은 얼어 죽는 극한의 추위 환경이기 때문에 그에 걸맞는 탄탄한 털을 갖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좀 전에 말씀드렸듯 참송깃 오리의 털은 비싸고 희귀한 것을 넘어 아주 가볍기까지 한데요. 저울을 꽉 채울 만큼 한 뭉텅이를 올려놔도 그 무게가 고작 십오 그램 남짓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털 품질이 아무리 좋다고 한들 이불 하나에 천만 원이 넘어가는 건 너무 창렬 아닌가 생각이 드실 텐데, 쿠팡에서 만 삼천 원짜리 베개를 쓰고 있는 제가 생각해도 저 가격은 충분히 비싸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저 털을 얻기 위한 과정을 조금 살펴본다면 나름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생각이 바뀌실 수도 있는데요. 일단 참송깃 오리의 털, 즉 아이더다운은 우리가 아는 거위털이나 오리털과는 완전히 다른 방법으로 채취해야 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가격이 비쌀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이 방법은 천년 전 바이킹 시대부터 이어져 온 전통과도 같은 방법으로 결코 참송깃 오리에게 해를 가하지 않는 평화적인 방법이기도 한데, 사람들은 이 녀석에게 튼튼한 집을 지어주고 그 집에 흘리고 간 소량의 털을 주워 담는 방식으로 채취가 아닌 채집을 합니다. 참송깃오리 암컷은 매년 봄 알을 낳을 시기가 되면 해안가 근처에 둥지를 짓고 둥지에 알을 낳기 전 털갈이를 하며 자기의 가슴털을 침대 마냥 깔아놓는데요. 이 털갈이는 알을 낳는 시기에 맞춰 암컷에게 나타나는 호르몬 변화 현상으로 만약 이때 털갈이를 하지 않는다면 가슴 부분 두꺼운 개사기 털 때문에 알에게 체온을 전달할 수 없는 불상사가 생겨버립니다. 쉽게 말해 따뜻한 털이 알을 품는 데에 오히려 방해가 되어 체온 전달이 되지 않는 것을 방지하는 효과의 털갈이인 셈인데요. 위에선 따뜻한 체온으로 알을 품고 털갈이로 인해 밑에 깔린 푹신푹신한 털침대는 추운 지역 연약한 알들에게 위아래로 보온 효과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알이 부화할 때쯤 인간들은 더 이상 쓸모가 없어진 털갈이의 결과물을 채집하며 이것으로 침구류를 만드는 것인데요. 부화한 새끼들은 이십사 시간 이내에 둥지를 떠나고 어미 또한 쓸모가 없어진 둥지를 다 헤집어 놓기 때문에 어차피 버려질 털들을 그 전에 평화로운 방법으로 채집하는 것입니다.
또한 얘네들은 사람에 대한 경계심이 크지 않기 때문에 그저 추위와 비바람을 피할 수만 있다면 사람이 지은 건물 등에 둥지를 짓기도 하는데, 아이슬란드의 바니자리란 섬에선 아예 마을 통째로 이들에게 둥지를 보호할 집을 지어주기도 합니다. 사실 여기까지만 보면 그래도 천만 원이 넘는 저 가격은 너무한 것 아닌가 하실 텐데요. 저 털이 더럽게 비싼 이유엔 몇 가지가 더 있습니다. 참송깃오리는 천팔백사십칠 년부터 아이슬란드의 보호를 받고 있는 보호종으로 국가에 의해 연간 사 톤의 채집 제한을 받고 있는데, 사 톤이라는 숫자만 보면 꽤 커 보이지만 이는 고작해야 트럭 하나에 모두 실릴 정도의 양입니다. 다시 말해 일 년 동안 전 세계에 판매할 수 있는 양이 기껏해야 이 트럭 하나 분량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인데요. 일 킬로그램의 털을 얻기 위해선 약 칠십 개 정도의 둥지를 털어야 겨우 나오기 때문에 만약 제한이 없다 해도 마음껏 채집하기에 그 한계가 명확합니다. 하나의 둥지에서 채집되는 양은 약 십 그램에서 이십 그램, 이것을 모아 모아 겨우 일 킬로그램을 채운다고 해도 이는 베개 두 개 정도밖에 만들 수 없는 양인데요. 이쯤 되면 이 털이 왜 이렇게 비싼 건지 어느 정도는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리고 단순히 털을 채집한다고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후엔 엄청난 인력이 동원되는데, 참송깃오리의 털이 침구류가 되기까지는 수차례에 걸쳐 까다롭고 피곤한 작업을 거쳐야 합니다. 수거해온 털들을 건조대에 펼쳐놓고 건조시키는 것을 시작으로 건조된 털들은 가공실로 옮겨져 일 차적인 세척 이후 백이십오 도의 뜨거운 열로 이 차적인 세척을 거칩니다. 그리곤 마지막까지 건초나 깃털들이 솜털에 섞여 남아있는지 기계로 선별하는 작업을 진행하고 최종적으로 사람이 직접 수작업으로 하나하나 세탁을 거칩니다. 이 까다로운 작업은 짧게는 수백 시간에서 길게는 삼 주 이상까지도 진행되는데요. 그 결과 시중에서 판매되는 오리털이나 거위털과는 차원이 다른 품질의 침구류가 완성됩니다. 오리털이나 거위털을 사용하는 제품들은 아무리 값비싼 명품이라 할지라도 솜털 외에 보온성이 떨어지는 깃털을 최소 십 퍼센트가량 함유하고 있는데, 참송깃 오리의 털로 만든 침구류의 경우 깃털 함유량이 약 일 퍼센트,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까운 솜털로 채워져 있습니다. 참송깃오리의 털로 만든 침구류들은 비록 엄청나게 비싼 가격을 하고 있지만 동물에게 해를 가하지 않는다는 점, 이 점 하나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게 칭송받기도 하는데요. 만약 로또에 당첨된다면 저도 한 번쯤은 써보고 싶긴 합니다. 여담으로 참송깃오리는 오리라는 이름을 갖고 있지만 철새다 보니 엄청나게 잘 날아다니는데요. 사실 가축으로 개량된 오리를 제외한 수많은 종의 오리들은 생각보다 잘 날아다닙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